벌레가 많아.
음.
갑시다.
갑시당.
레고 레고.
어, 유튜버.
어, 달리기니 없어요. 어?
예쁘네요. 아.
자작나.
왕자가 돼서 돌아온 조윤. 가는 길에 이렇게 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예쁘다. 와, 진짜 멋있는데? 와, 약간 여기만 해도 정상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이제 정상 <laughs> 내려가요. 와, 나는 무서워서 못했는데. 와우. 여러분, 정상, 정상이래. 정상은 아니지만 view가 예쁘죠?
조심해, 조심해.
아랍왕자, 아랍왕자, 아랍왕자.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너무 멋있죠?
If you're not suitably comfortable with everyone here, if there's any person that isn't capable or suitable going up, the food
여기가 너무 힘들 것 같으면 돌아가는 포인트래요. 자꾸 겁주더라고요, 외국인들이.
아, 우리 무시했어.
어, 우리 무시했어. 우리 그래도 하프 마라토너인데. <laughs>
<laughs> 아침에 러닝 뛰고 왔는데. 아, 어, 어딜 감히.
아침에도 뛰고 왔는데. 우리 러닝클럽 출신인데.
어, 어. 와, 이게 너무 멋있다. 오빠들이 조심하라고 한데 올라갑시다.
어.
어, 길이 달라지긴 했다. 봐봐.
어, 돌, 돌산 됐지.
돌산 됐지. 자갈 됐어, 자갈.
마콘이 뭐야? 견과류 갖고 왔어. 주려고.
He's like, do you have food?
오! 안 돼. 주면 안 된대요? 주면 안 돼. 알았어. 저기 사람 있어.
It's so cute. 오빠 되게 신났는데 우리가 말라 말려.
아, 쟤, 쟤네들 뱀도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야 한답니다. 진정한 Canadian 하이킹이죠. 근데 저는 이런 거 안 무서워하는 게 워낙 키가 작아가지고 이게 눈높이가 낮아서 별로 안 높거든요. <laughs> 올라가 볼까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역시 로키가 미쳤다.
언니.
가방 앞에 보면 뭐지? 장갑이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에.
멋지죠? 근데 여기가 아직 정상이 아니라는 점.
감사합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점.
여기가 길이래.
오, 이렇게 올라가는 지금 누구 내려오고 있어요.
아니, 여기로 가 있으려고.
아, 먼저 올라갈게.
Wow, 너무 좋아. 아. 와, 약간 진짜 돌 사이 암벽하는 느낌. 너무 좋은데요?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다고, 재밌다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도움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아니, 이거로 잡아. 내가 이걸 끊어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끊어져? 응.
어, 완전 재밌어. 와.
오케이.
너무 좋은데요? 올라오세요.
아, 괜찮아요. 저 혼자서 할 수 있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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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니야, 잡지 마.
중교. <laughs> 아니, 진짜 안 도와주는 게 더 낫긴 해, 근데.
아니 아니야. 더, 더 힘들어. 하지 마.
아니, 안 도와주는 게 더 나아요, 근데, 진짜.
들어드릴게요, 많이.
아이고.
더 있어요.
우리의 언니. 어? <laughs>
마이크요.
피하다 진짜.
좀 더 앞으로.
Wow. 와, 우와, 진짜 멋있다.
It's the same fucking view from that side.
아니야.
No?
No, it's not. 여러분, 지금 정상까지는 아닌데 꽤 멀리 왔습니다. 이렇게 저 산을 지나 정상을 향해 갑니다. 선두로 올라가는 사람들. 이곳이 바로 캐나다 로키. 으. 다들 지금 열심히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저는, 저희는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돌이 많아가지고 발을 디딜 때 뒤에 사람들한테 돌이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딛고 가야 돼요. 아, 흔들려. 와, 이런 맛에 하이킹 오주. 진짜. 저희가 저 밑에서 내일 올라온 건데,
아니,
어,
I literally can't believe we climbed all the way up there. Look how high we are.
고도 이천.
언니, 이거 이거 너무 위험해서
어떻길래? 고개를 저으신 거예요.
아니, 이거 철사, 이게 새. 이거, 이거, 어. 이렇게 잡고 가는 거야.
앞에 거만 줄게.
자, 이렇게 <laughs> 영지.
아, 진짜요? 오빠 내려다보지 말고 미나 언니 보고 가요, 미나 언니.
<laughs> 그냥 와! <laughs> 앞을, 아니, 오빠 밑을 보지 말고 사슬만 보고 와.
오빠, 오빠 저처럼.
거기만 오면 여기 좀 판판해서 오빠.
잠깐만, 잠깐만.
할 수 있다. 밑에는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오, good job.
어, 여기 또 가야 돼?
에, 또 가야 돼요. 내가 먼저 갈까?
응. 아, 이거는. You're not gonna hold on to the chain?
네. I don't think. Back.
야, 이거 근데 진짜 이건 좀 빡세다.
이렇게 어떻게 생겨요?
이거 웬만한 강심장 아니면 못.
오, 왔네, 오빠. Good job.
개, 개빡세 저거.
오빠.
이제, 이제 주세요.
저, 아, 저 진짜 안 힘들어요. 괜찮아요. 제가 힘들면 말할게요. 진짜 안 힘들어요.
저한테 주세요. 정상에서 제가 조금만 탈게, 제가 들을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어.
아, 난 내리막이 더 싫더라고요.
필요하면 아이젠 드릴게요. 아이젠 한 짝 드릴게요.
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말씀하세요. 필요할 때가 있을 거예요. 어.
나는 동영상.
더.
해발 이천백삼십일 미터인데요. 여기가 고도라 그런지 숨이 더 잘 차는 느낌이에요. 하, 힘들어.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
정상.
도시락 타임.
아, 에이분식.
어. 음.
이렇게 밥 먹고.
일본식 김밥 진짜 맛있어.
너무 배고파가지고.
아씨, 안 뜯어져.
그냥 옆으로 뜯어요.
사 먹어야.
벌레가 자꾸 꼬여.
이백에 하나거든요.
응?
이백 밀리리터 하나.
이백 밀리리터 하나?
네.
야, 후식까지 먹어야지.
응. 응. 응.
아!
어! 물었어요?
아!
아, 손톱으로 이걸 이렇게 했나 보다. 그쵸?
아니, 손, 손을 물었어, 여기를.
물었어요?
우와. 내가 줬잖아.
어, 어, 물으려고, 물으려고.
봐봐, 또, 또 물려간다.
저 너무 귀여운데?
오빠도 찍을래?
응?
멋있다, 멋있다. 갑시다, 갑시다. 낭떨어지, 낭떨어지입니다. 낭떨어지. 낭떨어지. 여기도 이렇게 하이킹을 했습니다. 이제 하산합니다. 밥 맛있게 먹고 하산합니다. 하산하는 길입니다. 근데 이제 그거 알죠? 하산이 원래 더 힘든 거. 하산이 더 다리가 아프고 발이 아프고 엉덩이 아프고 그렇답니다. 끝이 없는 하산길. 원래 등산은 등산보다 하산이 더 어려운 법. 하산 끝났습니다. 장장 다섯 시간이 넘는 하이크였습니다. 힘들었다. 후. 저희는 이제 뒤풀이하러 밥 먹으러 왔어요. 돈까스.
맛있는 거.
냠냠. 저희 밥 먹고 이 차로 공원 왔어요.
한 번 먹더니
Let's go.
맨날 공원.
맨날.
짠!
Let's get it!
우! 오늘도 평화로운 공원.